안녕하세요. 골씨네투자일기 골씨네입니다. 오늘은 클레이튼 기반의 P2E 게임 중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는 실타래의 길쌈 1일차 참여 후기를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직 결과가 나온 건 아니지만 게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투자를 추천드리는 영상이 아니며 구독자분들이 이 어려운 시장에서 나름대로 살아남기 위한 많은 요소 중 하나의 참고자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실타래는 이두희, 김유현, 홍진호, 기욤 패트리 등 더 지니어스와 연계되어 높은 네임밸류를 지닌 사람들이 모여 런칭한 카드게임으로 그동안 3차의 minting이 종료된 후 최종 게임이 나오기 전에 사전 게임 성격으로 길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길쌈은 실타래 카드를 보유한 사람들만이 참여할 수 있는 경기로 실타래를 보유한 사람들이 카드를 staking 해야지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staking을 하게 되면 2월 말까지 오픈시에서 판매가 불가능하니 카드를 홀딩하는 유인책으로 정말 뛰어난 수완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는 실타래 카드를 한 개만 보유하고 있는데 길쌈을 경험해보기 위해서 staking을 하였고 오늘 방을 배정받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총 12개의 방으로 배정되어서 각 판마다 상금 100만원을 놓고 소수결 게임을 하게 되는데요. 또 재밌는 게 실타래 카드 몇 개 staking 하느냐에 따라서 방이 결정되기 때문에 staking을 많이 하면 할수록 높은 번호의 방이 배정되고 경쟁하는 사람들의 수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staking을 유인하는 또 다른 장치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1일차 방 배정을 보면 역시나 한 장만을 staking한 사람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656명이 1번 방에 배정되었습니다. 재미있는 건 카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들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12개 카드 이상 staking한 사람들은 12번 방으로 다 모이기 때문에 12번 방보다 8, 9번 방의 경쟁률이 훨씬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수결로 선정되어서 그 방에서 승리하게 되면 포인트도 획득할 수 있고 100만원의 상금도 승자끼리 나눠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죠. 방이 배정되면 길쌈 예선전에서 선택화면으로 바로 갈 수 있는데 1번 방 질문은 바로 기욤은 기욤이다 에서 OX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질문이 너무 뜻밖이다 보니 도대체 어떤 전략으로 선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소수결이다 보니 사람이 적은 쪽으로 선택해야 하는 건데 각 방의 채팅창에서 채팅으로 서로의 선택을 탐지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1번 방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되지만 다른 방에서는 채팅으로 어느 정도 토론이 될 여지가 있다고도 보여집니다. 투표는 오늘 10시까지 계속 진행되고 11시 즈음에 결과가 공지될 예정인데요. 결과가 나오면 승리한 소수는 패배한 다수의 백분율, 즉 100명 중 다수가 60명이면 포인트 60점을 획득하게 되고 이렇게 일주일 동안 예선전이 치러질 예정입니다. 예선전에서 점수를 많이 획득한 사람들을 모아서 더 큰 상금을 두고 본선전이 이뤄질 예정인데요. 본선 진출자 집계 과정에서 히든 룰도 추가된다고 하니 떨어진 사람들도 계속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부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클레이튼 P2E 시장의 기준이 되고 있는 실타래 길쌈 참여 후기를 말씀드렸는데요.
7일까지 계속 참여해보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도 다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